내일은 절기 입춘이죠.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7도를 밑돌았지만 내일은 영하 1도로 평년 수준을 웃돌겠습니다. 내일 낮 동안에도 비교적 온화하겠고 목요일인 모레 기온이 더 올라서 종일 영상권에 들겠습니다. 건조특보가 내려진 강원 영동과 영남 지역은 건조한 날씨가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산불 위기경보는 경계 단계인 만큼 불씨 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에 경기 북동부와 강원도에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낮에 대전 9도 등 일부 중부 내륙의 낮 기온이 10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광주 아침 기온이 영하 2도로 출발해 한낮에 영상 11도까지 올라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포항과 부산, 진주의 내일 한낮 기온이 12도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2.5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부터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영하 10도 안팎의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주말엔 호남과 제주에 눈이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